안녕하세요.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. 여기는 독일 볼푸스부르크 근처의 아우토슈타트라는 곳이고요. 폭스바겐이 만든 천구백구십구 년에 만든 자동차의 성지? 아니면, 어, 공장 옆에 전시 공간? 뭐 그런 곳이에요. 아우토는 오토, 자동차를 말하고요. 스타트는 도시를 말하죠. 아우토스타트라고 부르는데 이 공간에는 폭스바겐 그룹의 열두 개 브랜드의 공간들이 각각의 건물에 들어있기도 하고요. 폭스바겐 포럼, 뭐 이런 박물관 이런 공간도 있어서 역사적으로 중요한 차들을 전시해 놓기도 하는데요. 지금 제 뒤에 있는 이 공간은 사실상 폭스바겐에서 차를 구입한 사람들이 여기에 와서 대기하고 있다가 차를 직접 인도받아서 가는 공간이에요. 저 뒤쪽에서 네 개의 기둥이 있는 오래된 폭스바겐 공장에서 차를 만들고요. 거기서 만든 차를 지하 통로를 통해 가져와서 두 개의 유리 건물에다가 넣어놨다가 거기서 바로 지하를 통해서 요 밑에 공간으로 가지고 들어오게 되죠. 이거를 아마도 한국 매체 최초로 저희가 오늘 본 것 같은데요. 그 공간을 직접 걸어서 다 돌아서 확인을 했는데 차를 멋있게 건네주는 이런 풍경이 굉장히 우리 입장에서는 낯선 경험이기도 하네요. 우리나라 저도 최근에 뭐 카니발 사가지고 기아차 소하리 공장 갔었는데 공장 한쪽에 천막 쳐놓은 데 밑에서 차 이렇게 뜯어보고 확인해보고 그냥 이렇게 누군가 와서 서류 건네주면서 자 천천히 확인하고 가세요 였거든요. 근데 이 공간을 보면은 굉장히 어, 축하받는 자리 같고 굉장히 대접받는 자리 같고 해서 사실 폭스바겐이 그렇게 비싸고 좋은 차라고 고급스럽다라고 할 수 있는 브랜드는 아니지만 이런 데서는 정말 어느 브랜드보다 고급스럽고 멋있게 차를 전달하는 것 같네요. 자, 이쪽 공간은 차 지금 폭스바겐에서 팔고 있는 차들을 전시를 쭉 해놨고요. 그 위에는 식당하고 그 뒤에는 어, 폭스바겐의 기념품 혹은 차 안에 붙일 수 있는 카시트나 뭐 여러 가지 제품, 물품들을 파는 공간이 돼 있어요. 여기서 대기를 하다가 어, 내 차가 나왔다라는 거는 저기 은색에 저것이 지금 싹싹싹싹 돌아가죠? 저기에 이름이 나옵니다. 저기에 이름이, 자기 이름이 딱 나오면은 지금 누구누구누구 차가 나왔다고 지금 이름이 나왔어요.
저 이름이 나오면은 바로 이 문을 열고 여기서 들어가서 이 밑에 공간에서 차를 받게 돼요. 지금 저분들은 네, 저 차를 구입을 해가지고 지금 자기 차를 처음으로 만나는 순간이에요. 저기서 차를 만나서 꼼꼼히 검수하고 안내해 주는 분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쫙 뭐 아주 충분히 여유 있게 살펴보고 저기서 차에 번호판을 붙여서 가지고 가는 그런 구조입니다. 지금 아마도 저 차를 구입한 분으로 보이는데 운전석에 앉혀놓고 그 옆에서 직원분들이 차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. 제가 전에도 이걸 한참 지켜봤었는데 이분들이 한, 한 시간 가까이 넘게 이렇게 계속 설명을 듣는 걸 볼 수 있었어요. 어, 지금 요 들어가고 있죠. 자기 이름들이 나와서 차를 가지러 가는 겁니다. 저렇게 온 가족이 아이까지 데리고 와서 그러니까 차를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차를 타고 오진 못했겠죠. 어쨌건 여기까지 찾아와서 우리 차를 처음으로 만나는 순간, 그게 바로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 공간에는 여러 대의 폭스바겐 차들을 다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. 저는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아테온이네요. 폭스바겐 아테온은 우리나라에 출시하기로 한 마지막 차, 올해 안에 출시하겠다고 발표한 마지막 차종의 하나인데요. 어, 이 차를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이, 어, 작년에 여기에 와서 이 차를 시승했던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때는 이 점 사 리터 디젤, 트윈 터보 디젤 엔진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성능이 인상적이었던 거가 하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트렁크 공간이 티구안보다 훨씬 넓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이 차 굉장히 실용적이고 세련되고 멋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뭐 아테온 있는 김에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R라인이라서 디자인을 좀 더 날렵하게 이렇게 해놨고요. 파사트 같은 뭐 그런 폭스바겐의 패밀리 룩 디자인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요런 선들 요런 거 보면은 굉장히 세련되고 멋있는 날렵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. 어, 그리고 이게 패스트백 형태의 이런 세단, 쿠페 형태의 세단인데 여기까지 트렁크가 깊게 열리면서 도어가 이렇게 열리거든요. 해치처럼. 그래서 이 공간 안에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엄청난 적재 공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실용적이면서 세련되고 멋있고 고급스럽고 이런 차라고 볼 수 있어요. 특히나 실내에는 여기 잘 보이지 않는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기존 버전보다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, 어, 최신의 폭스바겐 그룹 것이 붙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신기술에 가까운 것들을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아마 한국에 나온다면 굉장히 인기를 끌 차 같은데 지금 아직은, 어, 티구안이나 파사트 같은 차들의 판매에 주력을 하고 있고 아직 출시를 안 해서 조만간 아마 한국에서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 자동차를 여기서 만약에 구입을 하면은 요런 데 꼭 들러볼 것 같기는 해요. 여기는 이 기념품 같은 것들을 파는 공간들인데 이 폭스바겐 그룹에 어지간한 재밌는 기념품들이 많이 있어요. 그리고 기념품 말고도 차에다 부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그런 것들을 겸사겸사 차를 구입하면서 같이 산다면은 상당히 좋은 경험이 될 것 같고요. 같이 온 아이들에게도 야, 이거 우리 차 사면서 기념으로 이런 거 하나 사보자 하는 것들도 많이 있을 수 있어요.
어, 여기 카 매트 이런 것까지 팔고 있기도 하고, 그 다음에 특이한 거는 우리나라의 이 폭스바겐 오너들이 여기에 오면은 막 눈이 번쩍 뜨이는 것들이 있는데, 바로 이런 차종별 이렇게 맞춤 제품들이 있어요. 한국의 딜러샵에서는 이런 거 보기 힘든데, 이 티구안의 페달 같은 거라거나 혹은 여기에 트렁크의 칸막이 같은 거, 이렇게 이거 오리지널 키트거기 때문에 이 보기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해외 직구 같은 걸 많이 하는데 이런 것들을 여기서 직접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아우토슈타트에 처음 들어오면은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카타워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. 두 개의 건물로 돼 있고 한 건물당 이십 층, 최대 사백 대의 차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. 어, 합쳐서 팔백 대 정도 되는데요. 여기서 고객에게 인도하는 차가 하루에 오백 대 정도 되니까 한 이틀 정도면은 저 차들이 모두 다 새 차로 바뀌는 모양입니다. 어, 이 폭스바겐 공장에서 만든 차를 지하 통로를 통해서 저 카타워로 가져오고요. 고객이 도착을 하면은 카타워에서 다시 자동으로 차를 뽑아서 배달을 하게 됩니다. 어, 전달하는 과정이 모두 다 자동으로 돼 있고요. 지피에스 태그를 이용해서 차가 어, 현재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어떤 차를 가져올지를 정하게 되는데요. 아우토슈타트에 와서 이 카타워만 제대로 봐도 좋은 구경을 다 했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. 어, 그리고 시간별로 여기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이십 층 높이까지 올라가면서 마치, 어, 자동차가 된 듯이 들어가서 구경을 할 수가 있는데 아주 굉장히 이곳에서밖에 할 수 없는 색다른 경험이 될 것입니다.
좀 전에 저희가 보내, 보여드렸던 공간이 폭스바겐의 새 차들을 보여주는 공간이라면은 여기는 폭스바겐의 아주 기념비적인 자동차 혹은 또 아주 특별한 자동차 이런 것들을 전시를 해놨습니다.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폭스바겐 파빌리온 안에 들어왔는데 일단 맞이하는 거는 업 지티아이예요. 이 소형차에도 이렇게 지티아이, 약간 매우 잘 달리는 차죠. 지티아이. 네, 이런 거를 갖다 놨고요. 여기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이쁘게 꾸며놨는데 여기는 일 점 영 리터 티에스아이 엔진도 이렇게 모형을 갖다 놨습니다. 어? 이게 모형이 아니라 진짠가 봐. 그리고 저 되게 눈길을 끄는 거는 여기에, 어, 아주 최신형 최근에 폴로 지티아이가 이렇게 전시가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는 골프 지티아이, 아주 오래된 모델이죠. 여기엔 빨간 줄이 이렇게 <laughs> 들어가 있는 거 되게 인상적인데, 어, 이제 오래된 지티아이하고 신형의 이런 지티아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건물 자체가 통째로 폭스바겐의 전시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물이고요. 이 아우토슈타트 안에는 이런 건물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여기는 폭스바겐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 놨네요. 어, 되게 블링블링하고 이게 보통 모터쇼 가면은 이런 공간들 하나씩 있어서 되게 눈길을 끄는 공간인데 여기에도 이런 상설 전시로 이런 걸 만들어 놨네요. 되게 인상적입니다. 아, 그리고 이 공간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에는 Think New라고 돼 있고요. 자율주행에 대한 얘기를 또 역시나 하고 있습니다. 폭스바겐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자율주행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어, 저희가 베를린의 폭스바겐 그룹 포럼 같은 데서도 봤던 그런 것처럼 자율주행의 레벨 원부터 레벨 파이브까지 이 단계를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. 어, 마치 박물관처럼 누군가 여기 왔을 때 이렇게 투어를 하면서 설명을 할 수 있게 보여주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폭스바겐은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지티아이의 고성능을 첫 번째로 강조를 했고, 두 번째로는 작은 방에 들어오면은 폭스바겐의 아이디 시리즈를 보여주면서 connected car, 자율주행차 이런 기술들을 강조를 하면서 이 공간에 들어왔을 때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에 대한 주제를 명확하게 두 가지로 딱 나눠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기 폭스바겐에 대해서 그냥 우리나라에서 어, 골프, 티구안 이런 차만 알고 있었던, 그리고 독일의 국민차 정도로만 알고 있었던 분들도 여기 오면은 되게 재밌는 전시를 모터쇼 못지않은 거를 볼 수 있으니까 이 아우토슈타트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. 심지어 여기는 이런 게 브랜드마다 다 있어요. 자, 여기는 이 아우토슈타트에 있는 박물관이에요. 여기가 박물관의 표준은 다 이렇게 된 것 같은데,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꼭대기층으로 쭉 올라간 다음에 거기서 돌아 내려오면서 역사의 시간 순서대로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가장 오래된 차부터 저 꼭대기에 들어가 있고요. 특히 여기는 폭스바겐 그룹뿐만 아니라 다른 어, 예를 들면 미국의 차 뭐 이런 차들까지도 다 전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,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아주 엑기스 같은 곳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올라가 보죠. 이거 익숙히 많이 본 차죠. 어, 벤츠가 서울시에도 기증을 하게 됐는데 페이턴트 모터바겐이라고 최초의 자동차, 최초의 내연기관 자동차죠. 그 옆으로 바로 이어지는 차들은 여기에 가장 많이 팔린 차들 이런 것들이에요. 요거 포드 T, T 모델이죠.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렸던, 미국에서 엄청나게 성공을 했던 포드의 T를 여기다 갖다 놨어요. 이 폭스바겐 그룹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지만 여기서 이런 차를 보여주면서 자동차의 역사가 이렇게 이루어졌다라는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어, 그 뒤에는 폭스바겐의 아주 상징적인 차죠. 폭스바겐의 비틀이라고 하는데, 어, 이 차는 기념 모델일 거예요. 아마 지난번에 왔던 거하고 똑같은 전시면은 이게 첫 번째 차, 그리고 저게 가장 멕시코에서 만든 마지막 차가 여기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생산을 시작했는데 이 차는 저 뒤에 번호판에 써있듯이 이천삼 년 네, 마지막 차를 여기서 만들었어요. 여기 폭스바겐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설명이 있는데 포르쉐하고 폭스바겐의 관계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. 폭스바겐은 사실상 독일에서 이제 전쟁 이후에 전쟁 때 만들어진 브랜드죠. 국민들에게 모두 다 탈 수 있는 차를 만들어라 라는 히틀러의 명령으로 만들어지기 시작한 브랜드가 바로 폭스바겐이고요. 이 지역에, 어, 폭스바겐을 만들면서 일종의 국민차의 역할을 하고 있는 브랜드고, 이 여기에 처음, 처음에 참여한 엔지니어가 바로 포르쉐 박사죠. 포르쉐는 그 가문에서 아들하고 계속 이어지면서 포르쉐를 만들고 있고 지금도 포르쉐에 상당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데, 어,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이런 지분들이 서로 인수가 되면서 포르쉐를 폭스바겐이 인수를 하게 됐어요. 근데 여기 이 차는 구일일의 초창기 디자인으로 볼 수 있고요. 이런 디자인이 나오면서 포르쉐가 아주 멋있는 스포츠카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. 어, 그 과정을 여기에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. 음, 포르쉐 디자인을 이렇게 날렵한 디자인을 안정시키고 정착시켜서 지금도 이 디자인이 이어지고 있는 과정 때문에 여기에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서 이 차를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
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익숙한 이름이죠. 피터 슈라이어인데요. 컨셉 카 디자이너였어요. 이천오 년에 이 아우디 이 차를 디자인을 했는데 조금 독특하게 생겼죠. 근데 지금은 현대자동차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. 기아자동차의 케이 파이브 같은 차들을 내놨고, 그다음에 뭐 소울이나 뭐 여러 가지 차들을 디자인한 걸로 유명하죠. 네, 지금까지 이곳 아우토슈타트를 둘러봤고요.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차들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. 어, 독일에 여행을 온다면은 이 정도는 굉장히 볼만한 볼거리가 되는 것 같아요. 베를린하고 하노버의 중간쯤에 있는 볼푸스부르크, 여기에 있는 아우토슈타트는 하루 정도 코스로 와서 즐거운 볼거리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쉬운 거는 호텔이나 뭐 다른 쇼핑 이런 것들은 주변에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여기를 지나가는 코스로는 그냥 아우토슈타트 한번 구경하고 가보자 라는 정도로 만들면 될 것 같고, 조만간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폭스바겐 그룹에서 어, 비슷한 체험 공간, 이런 규모는 아니지만 뭔가 젊은 사람들이 가서 체험할 수 있고 인터랙션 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만-, 준비하고 있다고 그때 발표를 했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. 어, 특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이곳은 아이들하고 함께 오면은 굉장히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차를 좋아하는 남자아이들한테는 정말 최고일 것 같아요. 자, 저는 이제 다음 코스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.